그렇다면 대공황이라는 이벤트가 없었다면 케인즈주의를 사람들이 채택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까? 시장경제론자, 오스트리아 학파 쪽 주장으로만 한다면 대공황이나 아니면 그와 비슷한 이벤트가 또 발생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아니, 애초에 그런 이벤트가 일어나지 않는 게 최고겠지만 알 수가 없습니다. 예측하기도 힘들고 아직까지도 대공황이 왜 일어났는지 정확한 원인은 모르고 있으니까 말이죠. 사실 오스트리아 학파의 철학에 공감하면서도 대공황과 같은 현실의 고통 앞에서 정부가 개입하는 게 옳지 않을까? 라는 고민을 품는 건 아주 성숙하고 깊은 태도입니다. 단순히 정부 개입은 악이다라고 단언하는 것도, 반대로 정부는 언제나 해결사다라고 믿는 것도 위험하죠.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건 사람, 인간의 삶이고 철학과 현실 사이의 긴장이니까요. 한마디로 딱 잘라 얘기하기 힘들긴 합니다. 1929년 대공황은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기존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붕괴된 역사적 단절의 순간이었죠. 그 전까지는 경제학이 비교적 엘리트들의 학문이었는데 대공황 이후에는 정치와 언론, 대중의 언어로 바뀌었습니다. 경제학이 우리 삶에 직접 영향을 준다는 걸 모든 국민이 절감하게 된 거죠. 그 시점에 케인즈가 말했습니다. 정부가 소비를 대신해 줄 수 있다. 우리가 침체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돈을 써야 한다. 이건 단순한 경제 이론이 아니라 희망의 언어였습니다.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당장 필요한 건 미래에 좋아질 것이다가 아니라 지금 누군가가 당신을 도와줄 수 있다는 말 이었으니까요. 한편으론 기존 시장 경제론자들을 비롯해 오스트리아 학파들은 냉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에크나 미제스는 비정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인간의 경제활동이 정치 권력과의 결탁 없이 자율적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인위적인 개입이 반복되면 경제가 왜곡되고 결국 더 큰 붕괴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 시장 경제론자들을 비롯해 오스트리아 학파들의 논리는 이런 겁니다. 대공황 같은 위기가 와도 정부가 인위적으로 개입하지 않으면 고통은 크겠지만 시장 스스로 회복할 수 있다. 시장에 맡기면 회복된다. 정부가 개입하면 단기적으로는 괜찮지만 장기적으로는 부채, 인플레이션, 자산 버블로 이어져 또 다른 위기를 만든다. 즉 당장의 고통을 피하자고 선택한 것이 미래에 더 큰 고통을 만든다는 거죠. 그렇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가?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정부 개입을 하지 말자는 것과 사람들의 고통을 외면하자는 건 다르다는 겁니다. 오스트리아 학파는 정부가 직접 돈을 찍어내 시장에 개입하는 방식을 비판한 거지 시민사회 공동체 자발적 복지 민간 부문이 연대까지 부정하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진짜 연대는 강제된 세금이 아니라 자발적인 연민에서 나온다고 믿었습니다. 예컨대 대공황 당시 미국 중서부 지역에서는 민간 자선단체들이 식량과 쉼터를 제공했고 자발적 소비자 협동조합이 생기기도 했죠. 이런 방식이야말로 권력을 키우지 않으면서도 고통을 줄이는 방법이라는 거죠. 결국 중요한 건 균형과 화합. 우리가 말한 것처럼 예측 불가능한 위기는 언제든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부가 뭔가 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럼에도 중요한 건 단기 처방이 영구 시스템이 되어선 안 된다는 것. 정부 개입은 예외적이어야 하고 항상 철회 가능한 상태여야 한다는 것. 시장 회복의 조건을 정부가 방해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 케인즈가 원래 원했던 것도 이런 비상 상황에만 쓰이는 도구였죠. 하지만 오늘날은 평시에도 정부 개입이 당연시되고 부채와 통화 팽창이 상시화되었습니다. 국민들, 시민들, 우리들, 인간들은 공짜를 좋아합니다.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바로 오스트리아 학파가 경고했던 미래입니다.